안녕하십니까. 목방티비의 기능장 유광복입니다. 오늘 mafell에서 나온, 독일 mafell에서 나온 P one 씨씨라는 제품에 대해서 언박싱 하면서 사용에 대한, 이 제품에 대한 어떤 특별함을 오늘 같이 경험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그동안 생활이 어려움도 많았을 텐데 그동안 어떻게 잘 지내셨는지요? 예, 목방티비의 시청자 여러분들은 좀 특별한 분이시고 또는 수준이 다른 분들이라서 잘 이겨내고 지켜내고 또 잘 지내실 거라 믿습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이 mafell 제품의 독일 마펠사의 jigsaw 중에서도 P one 씨씨라는 그 모델입니다. 지금 날이 장착되어 있고, 또 이 제품은 제가 언박싱 하면서 어, 이 안에 이제 케이스가 어떻게 들어있나, 외관으로 봤을 때는 어떤 가방 형태가 옆에 손잡이가 있지 않나 했는데 역시 시스테이너, 예, 같은 제품끼리 서로 나란히 보관이 가능하도록 그렇게 시리즈 타입으로 쌓을 수 있고 수납에 좀 편리하도록 그런 형태로 만들어져 있네요. 자, 지금 꺼내놓은 이 P one 씨씨 모델은 아주 특별함이 있습니다. 날 자체도 좀 독특하고 현재 이 내부에 기본 장착되어 있는 날 세 가지 중에서 우드용 테이퍼 형태의 테이퍼 타입의 날을 한번 먼저 꺼내 봤습니다. 이 날의 특징은 뭐냐면은 곡선이라든가 알값이 작은 S자형 아니면 이러한 곡선 부분을 가공하는데 아주 유리하도록 이게 특별하게 제작된 그런 날물이라고 합니다. 저도 이제 지금 오늘 테스트로 한번 이제 최근에 이제 시험에 진행되는 가구제작기능사, 가구제작기능사 시험에 한번 적용을 해보고 그 시험을 직접 먹을 넣어서 가공하는 장면, 그런 장면들을 한번 보여드리죠. 자, S자 곡선이 어느 R값까지 적용이 되는지 한번 이걸로 가공을 하면서 그렇게 보도록 하고요. 자, 이 기계의 특징은 아주 특별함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옆에 펜스를 달아서 쓰기도 하고요. 펜스를 장착해서 쓰기도 하고, 여기 역시 옆으로 판재의 측면에 기대고 또 치수를 맞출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있고요. 또 이 안에 들어있는 작은 핀 두 개가 있습니다. 이 핀을 이용해서 원형 가공을 하거나 아크, 부분 모서리, 예, 필렛 가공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가공할 때도 활용이 가능하도록 예, 그렇게 제작이 되어 있네요. 자체 하나하나 이제 테스트하면서 또 이 기계만의 특징이 P one 씨씨만의 특징이 날을 역방향으로도 끼울 수 있다는 겁니다. 날을 분해, 날을 탈착을 해서 다시 역방향으로. 예, 지금까지는 뭐 다른 제품에서는 이제 경험하지 못했던 그런 점들이 이 기계에서 오늘 같이 한번 예, 경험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펜스는 빼놓고, 그리고 있다. 자, 뒤에도 집진 관련해서 이런 액세서리도 따로 있네요. 집진, 또 전용 집진 호스를 물려서 뒤쪽으로 칩을 빨아들이는 그런 역할을 이 베이스 플레이트에서 내부로 연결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이제 현재 집진기는 준비가 안 됐기 때문에, 자, 구성품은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백이십 전원으로 현재 사용하도록 되어 있고요. 독일의 mafell 제품인데 한국의 공식 수입원 모두툴에서, 모두툴에서 네, 보내주셔서 지금 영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의 어떠한 특징들이 있는지 하나하나 검토하면서 이 기계만의 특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리부터 한번 들어볼 텐데요. 예, 처음에 일 단으로 지금 세팅이 되어 있는데 소리를 들어보면 예, 직선 운동의 스피드가 약간 느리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엔 삼 단 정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이 정도로 소음과 속도, 직선 운동의 속도, 스피드를 지금 경험을 했는데요. 이번엔 육 단으로 max 육 단까지 한번 올려보죠. 예, 조금 아무래도 강한 소음과 또는 빠른 속도감을 네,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자, 뭐 무게감은 일반 뭐 다른 jigsaw하고 별 차이는 없습니다만은 이 mafell이라는 회사는 이 모터의 어떤 특별함, 이 모터의 성능이 또 다르다고 또 알고 있고요. 그리고 주변의 액세서리들이 다양한 액세서리를 통해서 가공 방법을 다양화시켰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뭐 대회 관련 또는 자격증 관련 공방에서 공방을 운영하시는 분들의 작품 활동을 하는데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여러 가지 이제 특장점이 있다고 보겠습니다. 어, 저희 뭐 목방티비를 이제 시청하시는 분들도 역시 뭐 기준이 다른 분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이번 제가 보여드리는 P1cc 이 mafell 제품의 jigsaw에 대해서 한번 같이 보시고 또 어떤 점들이 또 특별함들이 또 다른 점들이 있는지 활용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그러면은 예, 날을 한번 더 바꿔 껴보고, 자, 이렇게 날 장착도 원터치 방식으로 되고 어떤 때는 뭐 이렇게 튕겨 나올 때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얼굴 방향으로 하시거나 그러면 좀 안전에, 예, 안전사고의 위험을 위해서 항상 바닥이라든가 작업대 위에서 가볍게 날 장착, 탈착, 장착할 때도 그렇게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원터치 방식으로 날 장착에 대해서는 상당히 좀 예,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사용자들한테. 그러면은 제가 간단히 이제 먹을 넣어서 가구 제작 기능사에 활용되는 그 부분에 풍열 가공이라든가 장부 구멍, 이 상단에 있는 뭐 주먹장이라든가 사계 맞춤은 어차피 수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기계를 활용해서 어느 부분까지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대해서 오늘 이제 가구제작기능사 제품 측판을, 측판 가공을 두 개를 한번 묶어서 가공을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자, 이 jigsaw가 P one 씨씨가 가지고 있는 특징 중에 다른 제품은, 타사 제품들은 중간에 가이드 롤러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가이드 롤러도 없이, 없으면서도 직선 운동이 상당히 구십 도로 정확히 나온다는 게 좀 특징이라고 하는데요. 저는 아직 이제 사용을 하고서 이따 직각자로, 직각자로, 예, 정확히 한번 각을 한번 테스트하고 가공 후에 한번 결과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전원은 빼놓고 제가 잠깐 이제 먹을 넣고, 자, 측판에 자, 그렇게 하고 밑에서부터도 십오, 삼십, 오십, 그리고 십팔 밀리미터, 예, 판재 두께, 판재 두께에 해당되는, 꼭 재료는 시험장에 가서도 이 가구 재료는 꼭 두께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집성판으로 대패질 없이 바로 사용되기 때문에 두께 값을 꼭 확인하시고 그렇게 먹매김에 적용시키는 게 좋겠습니다. 알값이 삼십짜리는 여기서 직경이 육십짜리인 이 부분을 활용해서 알값 삼십을 표현할 거고요. 그리고 양 끝에 풍열 부분 양 끝에는 알값이 십오이기 때문에 여기 삼십짜리, 삼십짜리 원을 이용해서 부분적으로 이제 알값만 표현을 그렇게 그려보도록 할 겁니다. 자, 편안하게 얹어 놓고 모서리 대 모서리 연장시키고, 예, 이렇게 하겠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거는 자, 중앙에 삼십 알값은 꼭지점 찾아서 요걸로 양쪽 대칭꼴로 똑같이 예, 이렇게 그려졌습니다. 현재 위에 뭐 사계 맞춤이나 주먹장은 그림을 안 그렸지만 하단부의 풍열 부분은 이런 모양으로 이제 그림이 나왔습니다. 십오, 삼십, 양쪽에 삼십오, 삼십오 이렇게 가공하는 부분. 물론 양쪽 다 그려야 되겠지만 직소의 성능을 한번 믿고 한 번에 가공해서도 결과물이 어떻게 나오는지 오늘 클램핑을 해놓고 한번 보도록 하죠.